안녕하세요. 아직도 돈 내고 인강듣니 호구 아돈호 대표 김태종입니다. 자, 오늘은 항상 건강체력평가 문제만 풀다가 이번에는 기능해부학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프 스쿼트 운동 시 하지 움직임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하프 스쿼트는 뭐죠? 자, 이렇게 대퇴부와 바닥이 평행한 정도를 하프 스쿼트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 평행한 것보다 더 주저앉았으면 이걸 풀 스쿼트라 그러고요. 그리고 이거보다 좀 덜 앉았어. 그런 거를 쿼터 스쿼트라고 합니다. 덜 앉는 쿼터는 우리나라 말로 하면 4분의 1이에요. 그걸 미니 스쿼트라고도 하는데 쿼터 스쿼트, 하프 스쿼트, 풀 스쿼트 이렇게 정의를 내립니다. 아무튼 뭐 이게 왜 제가 이걸 문제와 쓸데없이 얘기하냐. 2016년도 건강운동관리사 실기에 이 문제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얘기해드리는 거고. 자, 그리고 아무튼 하프 스쿼트 운동 뭔지 알겠죠? 그 하지의 닫힌 사슬 운동이다. 그리고 무릎 관절이 굴곡됨에 따라 무릎 관절의 토크는 증가한다. 내려갈 때, 스쿼트 내려갈 때 장딴지 근육은 단축성 수축을 한다. 올라갈 때는 발목의 발바닥 굽힘을 실시한다. 옳지 않은 거 골라볼게요. 자, 우선은 닫힌 사슬 운동. 자, 이게 닫힌 사슬 운동과 열린 사슬 운동에 대한 예인데요. 자, 우선 이거는 leg extension이라고 하는 동작을 하는 거예요. Knee extension. 그러니까 그 헬스장 가면 leg extension 무릎 이렇게 차는 거 있죠? 그러면은 proximal segment fixed. 이렇게 근위는 고정돼 있고 원위가 이렇게 distal segment가 왔다 갔다 하는 거를 무슨 운동? OKC 개방사슬 운동이라 그러고요. 반대로 이건 스쿼트 하는 장면이에요. 스쿼트. 경골하고 비골은 이렇게 고정돼 있는데 이 대퇴골이 왔다 갔다 해. 그러면 proximal segment가 이렇게 free하다라는 뜻이죠. 얘는 고정돼 있고 fixed. 그러니까 원위는 고정돼 있는데 근위가 이렇게 움직이는 거를 이 CKC 폐쇄사슬 운동이다 라고 합니다. 그럼 폐쇄사슬 운동 또 예로 팔굽혀펴기가 있죠. 팔굽혀펴기에서 이 손목과 이렇게 요골 척골은 고정돼 있고 노뼈 자뼈는 고정돼 있고 이 상완골이 왔다 갔다 하죠. 그러면은 원위는 고정돼 있지만 근위인 상완골이 움직이니까 이거 폐쇄사슬 운동, 그죠? 팔굽혀펴기도. 그럼 근위 움직임, 원위 움직임 또 개방사슬 운동을 또 예를 들면, 자, 예를 들어서 덤벨 curl이에요. 덤벨 curl. 팔 운동. 덤벨을 이렇게 들 때 상완골은 딱 고정시키죠. 그리고 요골 척골이 이렇게 움직인단 말이야. 그죠? 이런 부분을 요골 척골은 원위죠. 원위가 움직이고 근위는 고정돼서 이거를 개방사슬 운동이라 한다. 그래서 대부분 그냥 이렇게 박혀있는 느낌이면 폐쇄사슬 운동, 이렇게 좀 열려있는 느낌이면 개방사슬 운동인데 정확한 뜻은 근위 고정 원위 움직이면 OKC, 원위 고정 근위 움직이면 CKC라 한다. 뭐 CKC 운동의 장점을 쭉 나열했습니다. 뭐 보면은 뭐 좀 우리가 이렇게 뭐 개방사슬 운동하면서 살아가진 않고 보통 일상생활은 다 이렇게 대부분 폐쇄사슬적인 움직임을 많이 한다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functional하다. 그리고 co-activation, co-contraction, 동시 수축 및 동시 활성을 한다. 이 CKC 운동은. 그리고 좀 더 안전하고 뭐 좀 덜 생산한다 힘을 막. 그리고 강화할 수 있다, 이 동적 안정성을. 그리고 이런 고유수용 감각기를 자극할 수 있다. 그리고 shear force와 acceleration force를 줄일 수 있다. 전단력이라 그래요. 전단력과 가속화. 이런 레그 익스텐션을 하면 관절이 쭉 이렇게 가니까 여기 대퇴골과 이 원위, 아니 경골, 비골이 이렇게 앞뒤로 생기는 힘이 생깁니다. 그거를 shear force, 전단력이라 그러는데 이거를 좀 줄일 수 있다. 이렇게 스쿼트 같은 거는 뭐 이런 얘기고, 또 increase joint 안정성을 높일 수 있다. 조인트의 이 압박 힘을 늘 또 증가시킬 수 있다. 아무튼 뭐 이런 얘기가 됩니다. 그래서 OKC, CKC에 대한 얘기는, 그래서 스쿼트는 무슨 운동? 아까 말했지, 경골, 비골은 고정돼 있고 이렇게 대퇴골이 움직이죠. 그러니까 원위가 고정돼 있고 근위가 움직인다. 그럼 뭐라고? 원위가 고정돼 있고 근위가 움직인 걸 무슨? 폐쇄사슬 운동. 그래서 1번은 스쿼트는 닫힌 사슬 운동이 맞습니다. 그리고 무릎 관절이 굴곡됨에 따라 무릎 관절의 토크는 증가된다. 자, 토크는 뭐냐면 힘 곱하기 moment arm이라 그러는 겁니다. 이게 거리예요, 거리. 그리고 내적 토크라고 하는 건 힘팔이라고 그러고 외적 토크는 저항팔이라고 한다. 자, 우선 토크에 대한 거를 뭐 간단하게 설명한 건데요. 이거 이 볼트를 풀라 그래. 근데 얘는 20 정도의 힘만 있으면 풀 수 있어요. 근데 여기서 1m에서 얘가 딱 이렇게 밑으로 당겼어. 그러려면 얘는 20 정도의 힘이 있어야 되고, 2m에서 이렇게 딱 당겼어. 그럼 얘는 10밖에 없어도 얘를 풀 수 있다라는 뜻이에요. 그럼 이게 생각해보면 얘는 똑같이 20이라고 써 있는데 얘는 더 많은 내적 토크, 내적 토크라고 하는 건 힘팔이 필요하다는 뜻이죠. 이렇게 가까웠을 때는. 얘는 좀 더 덜 필요한 내적 토크를 갖고 있다. 그래서 아무튼 이런 거리를 moment arm이라 그럽니다. 그냥 거리예요. 거리, moment arm. 그리고 토크를 이렇게 크게 하려면, 잘 쓰려면 각도는 보통 90도, 90도보다 좀 둔각이거나 예각일 때 힘을 잘 못 쓰더라. 뭐 이런 얘기가 됩니다. 그래서 토크란 얘기는 이걸 잘 외워놔 주세요.
자, 그럼 이게 뭐 이렇게 그림이 나와 있는데요. 레그 익스텐션은 이렇게 90도에서 굽혀서 180도 필 때 이렇게 외적 토크가 제일 강해지더라. 제일, 제일 높더라. 스쿼트는 제일 쪼그려 앉았을 때가 외적 토크가 제일 세더라. 섰을 땐 제일 0이고. 무슨 뜻이냐? 외적 토크라고 하는 거는 저항이에요. 막 저항팔. 저항이 여기 걸리죠. 보통 레그 익스텐션이나 무게할 때. 그리고 관절축과 이 관절 힘, 그 무게, 근육의 힘을 내적 토크라 그러는데, 관절축과 이 무게 중심이 걸리는 이 거리가 이 멀어질수록 외적 토크가 더 강해집니다. 자, 보면은 뭐가 더 멀어요? 얘, 얘와 얘와 얘. 얘는 지금 0이야. 여긴 한 3cm, 여긴 5cm라고 할게요. 노가 더 멉니까? 얘가 더 멀죠? 그러니까 무게가 그냥 발만 해도 얘가 제일 힘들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외적 토크는 무릎을 제일 폈을 때가 제일 크다. 그럼 이제 이 CKC 상황을 볼까요? 이건 OKC. 자, 무게중심이 여기에요. 점 찍은데. 그죠? 거기서 무릎과 무릎 관절의 축, 그죠? 멀죠? 거리가 한 5cm라고 치고요, 여기를. 여긴 3cm, 여긴 0cm. 뭐가 더 커요? 예, 5cm가 크죠. 5cm 곱하기 체중, 3cm 곱하기 체중, 0cm 곱하기 체중. 뭐가 더 외적 토크가 강할까요? 얘가 제일 강하겠죠. 아까 구하는 공식, 힘 곱하기 모멘트 arm, 거리죠. 아까 말했듯이 외적 토크, 몸무게 곱하기 요 거리, 그죠? 요 거리가 제일 높을수록 여기가 받는 하중이 커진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그래프에 대한 이해 좀 아시겠나요? 무릎을 제일 많이 굽혔을 때 이렇게 토크가 커지더라. 외적 토크가. 얘는 무릎을 다 폈을 때 커지더라. 이걸 이해를 좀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보면 아까 말했지 무릎이 굴곡됨에 따라서 무릎 관절의 토크는 증가될 수밖에 없죠. 외적 토크가 증가된다. 이렇게 썼으면 좀 더 좋은 문제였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내려갈 때는 단축성 수축을 한다. 자, 이 뭐 단축성 수축은 근육이 짧아지면서 수축하는 거고, 이렇게 신장성 수축은 근육이 늘어나면서 수축하고, 이렇게 버티는 거를 등척성 수축이라 그래요. 근데 이거를 조금 더 이렇게 스쿼트 할 때 보면, 자, 이제 근육학적으로 얘기를 하면 대퇴사두근이라고 하는 허벅지 앞쪽 근육은 이렇게 무릎을 펴주는 역할을 합니다. 근데 지금 무릎을 어떻게 된가요? 무릎이 굽혀졌죠? 이렇게 지금 90도 굽혀졌죠? 굽혀졌을 때는 이 근육은 어때? 늘어나겠죠. 스트레칭 된단 말이에요. 근데 체중이 실렸어. 그럼 늘어나면서 체중을 받아야 되니까 얘는 신장성 수축을 하고 있어요. 그죠? 지금 화살표 표시. 그럼 이번에는 엉덩이 근육이에요. 엉덩이 근육 중에 대둔근은 고관절을 펴주는 역할을 해. 근데 지금 이 상황은 고관절을 굽혔거든요. 그럼 엉덩이 근육도 늘어났겠죠. 늘어났는데 버티고 있죠. 이렇게 얘 체중을. 그래서 이것도 신장성 수축이에요. 엉덩이 근육도. 그러면 발목을 이렇게 저축 굴곡한다 그래. 까치발 드는 거. 그런 근육이 장딴지 근육인데, 장딴지 근육이 어때 지금? 저축 굴곡하고 있는 게 아니고 배측 굴곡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굽혀져 있어요. 이렇게.
배측으로, 내 쪽으로. 얘는 늘어난단 말이에요. 늘어났지만 그냥 늘어나는 게 아니고 체중을 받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도 신장성 수축을 하고 있다 라는 얘기입니다. 내려갈 때는 다, 그래서 하지에 있는 대부분의 근육은 신장성 수축을 한다라는 얘기예요. 내려갈 때는 장딴지 근육뿐만이 아니고 허벅지 앞쪽 근육인 대퇴사두근, 엉덩이 근육인 대둔근도 신장성 수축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3번이 답이 아니죠, 우선은. 그리고 올라갈 땐 당연히 concentric을 합니다. 아까 말했듯이 이렇게 됐던 놈이 이렇게 펴진단 말이야. 발목이 배측 굴곡했던 놈이 저측 굴곡된 상태로 이렇게 저측 굴곡되어져 가는 거죠. 원래 저측 굴곡은 까치발 지는 건데 여기보다는 여기가 더 저측 굴곡되어진 상태거든요. 그래서 저측 굴곡을 시키는 이 장딴지 근육인 이 비복근이 이 단축성 수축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뭐 여기는 발바닥 굽힘근을 올라갈 때는 발목은 발바닥 굽힘을 실시한다. 맞는 얘기가 됩니다. 자, 이거 뭐 계단 내려갈 때 번예로 계단 내려갈 때는 이렇게 체중이 쿵 박는데 얘가 무릎이 굽혀지죠. 그때는 무릎이 굽혀졌을 때 체중을 받으니까 이 대퇴사두근이라고 하는 놈은 신장성 수축을 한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계단 내려갈 땐 뭐다? 신장성 수축을 한다. 대퇴사두근은 이럴 때는. 자, 이거는 뭐냐면 아까 말했듯이 토크에 대한 설명인데요. Moment arm, 이거를 MA라고 표시합니다. Moment arm. I는 internal, E는 external. 이건 외적인 moment arm, 내적인 moment arm. 그래서 이 근육 힘이란 뜻이에요. Muscle force. 곱하면 이게 내적 토크, 힘팔이 되고요. 체중, body weight 곱하기 외적 모멘트 팔을 하면 이거는 외적 토크라는 표현을 씁니다. 이거는 결국 이 저항팔이 됩니다. 그래서 이 저항팔보다 힘팔이 크면 concentric 하는 거고, 힘팔보다 저항팔이 크면 eccentric 하는 거고, 그리고 같으면 이 등척성 수축을 한다. 이게 공식입니다. 알고만 있으면 돼요. 그냥 쉽게 외우면 그냥 근육이 짧아지면서 수축하는 걸 단축성 수축, 근육이 늘어나면서 하는 걸 신장성 수축이라고 하지만 사실은 이런 공식에 의거해서 이거를 설명할 수 있어야 된다라는 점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좀 이해가 됐나요? 스쿼트 시 답은 3번입니다. 이렇게 이런 부분을 알려면 우선은 이런 이 단어에 대한 정의를 정확히 알고 계셔야 되고, 그 다음에 움직임을 자꾸 이렇게 좀 떠올려 보고 이렇게 해보셔야 된다라는 점. 자, 이게 1번 문제였습니다. 2018년도. 정답은 3번. 자, 이 토크 문제와 뭐 충격량 이런 거에 대해서는 또 한번 풀어볼 텐데요. 자, 아무튼 오늘 이 어려운 문제 계속해서 나가면 쉽게 풀 수 있는 거니까 끝까지 아돈호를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자, 아직도 돈 내고 인강전리 호구 아돈호 대표 김태종이었습니다.